ICT를 활용한 천단부 무선 원격 비파괴 검사 장비는 터널 현장 조사 사각지대인 대단면 터널 천단부 원격 검사를 위해 개발된 장비로서 점검자의 안전 및 모듈 조립식으로 기존 비계 조립 해체 시간보다 짧아 차단 시간 확보가 가능한 기술입니다. 본 장비는 한국건설품질연구원 및 인프라플러스가 공동 개발한 장비로서 조립식 대단면 터널 천단부 접근 장치와 철근 탐사 모듈, 층분리 모듈 및 제어 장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대단면 천단부 조사를 위한 기존 방식은 3단 대차 조립 후 점검자가 직접 대차 상부에 올라가서 조사를 하게 되나 본 장비는 최대 9.5m 높이까지 접근이 가능한 이동 대차에 조사 장비를 탑재하여 원격으로 조사하게 됩니다. 철근 탐사 모듈의 경우 X축, Y축, Z축 및 R축 등 4축 구동 제어가 가능하며 상승 하강 제어 및 철근 탐사 범위 지정을 할 수 있습니다. 철근 탐사 모듈은 천단부에 접근하여 가로 방향 및 세로 방향의 철근을 자동, 반자동으로 탐사하게 되며 철근 탐사 결과 데이터를 저장하게 됩니다. 층분리 조사 무선 원격 제어 모듈은 최대 9.5m 높이까지의 천단부에 접근할 수 있으며 타격 장치가 천단부 콘크리트를 타격할 때 발생되는 소리를 마이크 장치를 통해 저장하고 파형을 분석함으로써 층분리 발생 여부를 확인하게 됩니다.
본 장비는 다수 특허가 등록된 대단면 터널 천단부 조사가 가능한 신규 장비로서 대단면 터널 현장 조사 사각지대 해소를 통한 터널 안전성 확보와 점검자 추락사고 방지를 통한 중대재해 예방이 가능한 기술입니다.